29과 한국 돈으로 바꿔주세요.
여기서 달러를 바꿀 수 있습니까?
네, 얼마를 바꿔드릴까요?
400달러를 전부 한국 돈으로 바꿔주세요. 오늘은 1달러에 얼마입니까?
1,200원이에요. 여권 좀 보여주세요. 그런데 한국말을 아주 잘하시는군요.
뭐려? 아직 잘 못해요.
자, 여기 48만 원 있습니다. 여권도 받으세요. 안녕히 가세요.
다시 들어보세요.
여기서 달러를 바꿀 수 있습니까?
네, 얼마를 바꿔드릴까요?
400달러를 전부 한국 돈으로 바꿔주세요. 오늘은 1달러에 얼마입니까?
1,200원이에요. 여권 좀 보여주세요. 그런데 한국말을 아주 잘하시는군요.
뭐려? 아직 잘 못해요.
자, 여기 48만 원 있습니다. 여권도 받으세요. 안녕히 가세요.